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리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울산 왔습니다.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. 아침에 일찍. 어, 너무 이렇게 빠리빠리 이렇게 다른 사람 안, 안 시키고 <laughs> 너, 어, 빠리빠리 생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다니냐 이러는데, 제가 멘트에 현장을 달린다고 하, 하지 않습니까? 어, 뭐 저 또한 뭐 힘드니까, 예, 어떤 때는, 어떤 때는 내가 실장님이나 이전하시는 분을 내가 본, 어, 어쩔 수 없이 보내는데, 웬만하면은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제가 옵니다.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제가 옵니다. 와서 마무리 해드리고, 설, 설명 다 해드리고, 어떻게 어떻게 해라, 일은 어떻게 하시고, 카드는 어떻게 만들어라, 그리고 카드 할 때 뭐 이렇게 좀 뭐 도움도 좀 주, 어, 드리고, 음, 그리고 향후 어떻게 하는 것을 방법도, 영업용을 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고, 그렇게 합니다. 음. 이게 고지식하다고는 하지만은 옛날 게 좋은 겁니다. 고지식한 게, 에, 서로 좋은 겁니다. 이것 때문에 손님들이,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화를 하십니다. 자, 사설이 길었습니다. 개인용달 개별화물 영업용 넘버 가격 먼저 말씀 좀 드릴게요. 매매 거래 되는데, 어, 싸게는 이천칠, 이천구백오십, 육십, 칠십에서, 어, 비싸게는 삼천오십까지도 거래하면 됩니다. 음, 물론 요새 조금, 어, 이게 나라 핑계 대, 대면 안 되겠지만은, 어, 조금 좀, 음, 경기가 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아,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, 아니, 아니, 오 대 오라고 그냥 보시면 편, 편할 것 같습니다. 찾으시는 분 오, 어, 어, 팔려고 하시는 분 오, 이렇게 보시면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. 일주일 동안 현트럭에 문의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음, 아, 저때 말씀드린 것처럼, 아니, 왜 넘버를 못, 못 팔아? 그, 저, 그, 저번에 영상을 좀 올렸잖아요. 거기에, 이, 또 여러분들이 <laughs> 설마, 어, 궁금한 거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전화 주셨는데요. 이게, 이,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, 이 부채, 부채가, 어, 내가 용달을 하고 있어요. 근데, 어, 내가 부채가 있어. 근데 압류, 저당, 뭐, 의료보험 쪽이나 기타 등등 사채까지, 어, 이런, 이런 게 좀 있는데, 보이는 건 대체적으로 이제 등록증상이나 이런 쪽으로, 어, 표출이 됩니다. 근데 안 보이는 것들은 부실채권으로 넘어가서, 부실채권 하는 애들은 전문가들이에요. 전문가들은 요것을 돈을, 아니, 그 채권 엄청 싸게 사가지고 와가지고, 어, 요걸 어떻게 받을까 하는, 이, 이, 어떻게 보면, 어, 전문가들입니다. 이런 전문가들은 싹 걸지 않습니다. 그때그때 싹싹 봅니다. 아, 이 사람은 분명히 이거에 대한 권리를, 어, 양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이러면 그거는 약간, 어, 그 채권은 좀 비싸게 가져오더라도, 어, 가져와서 그때그때 체크합니다. 그럴 때 넘어갈 때 잘못 걸리면은 바로 그거 백 퍼센트 다, 어, 변제를 해야 됩니다. 어, 그런 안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예전에 일 점 사 톤, 그러니까 일 점 이 톤이었죠. 그분이 이 제일 중요한 건 영업용은 에, 유가보조 부정수 어, 확인부터 제일 먼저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압류 저당 먼저 보고, 근데 유가보조도 문제 없고 압류 저당도 그때 세 건인가 있었고, 전에 에, 좀 된 때, 어, 오백짜리 세 개, 오백짜리 세 개, 에, 하고, 어, 뭐 일, 이백짜리 몇 개 있었답니다. 그렇게 지금 가지고 있었던 거를 못 갚, 못 갚은 게 있었대요. 음, 그것도, 어, 개인한테 그랬답니다. 그래서 그 개인이 어떻게 어떻게 뭐 이렇게, 그 개인이 어떤 분이냐, 무슨 뭐 어디 뭐 회사를 다니시는 분이래요. 근데 증권회사? 어. 그렇게 되면 이분들은 그 돈의 흐름을 어느 정도 좀 조금 알, 알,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혹시 압류나 저당이 잡히지 않은지 좀 더 확인을 더 해봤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안, 안 잡혔어요. 근데 그분이 그 주위에 산답니다. 주위에. 그분 그 사시는 주위에. 그래서 이분이 용달하시는 것도 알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랬는데, 이게 조금, 왜냐면 이분이 용달 넘버를 파신다는 그 소문이 든다면은 그때 아마 이렇게, 예, 그거 가지고 이렇게 살짝 걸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분은 절대 돈 빌려주신 분은 포기를 안 하신, 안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 그, 그 채권을, 어, 다른 분한테, 어, 싸게 처리를 했거나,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. 아, 영상이 잠, 잠깐 끊겠습니다. 아, 그리고요. 그 개별하면 천칠백오십에서 이천칠백, 이천칠백오십에서 이천, 아, 삼십만 원 정도 위? 칠백팔십 정도? 고, 고선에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. 어, 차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뭐 답하 상태로 있고요. 삼 대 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영업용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는 그 이 개인용달 개발함을 하시는 분들, 젊으신 분들이 상당히 그래도 많, 많습니다. 이분들이 용달 그냥 아유 저 지금 할 거 없어서 용달하네, 아닙니다. 이분들 개인 사업자입니다. 일반 사, 에, 회사 아니면은 무슨 뭐 상, 어, 뭐 이렇게, 에, 점포를 하시거나 아니면, 어, 회사 공장을 하시거나 이러신 분들, 어, 그런 분들 개인 용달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근데 이런 거 똑같습니다. 개인 용달도 하나의 개인 사업입니다. 사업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나를 한 자유스럽게 하겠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플랫폼을 가지고 영업을 하시는 것이고, 아니면은, 어, 이 기존의, 어, 거래처를, 어, 뚫어서, 어, 그쪽에, 그쪽에 운수, 운수 쪽에 이런 물건들을, 어, 옮겨주시는, 어, 운송하시는 그런 업무를 하시는 분이신데, 그런 쪽, 쪽 보시면 젊으신 분들은 뭐 오백만 원, 뭐 어떤 때는 뭐 그 이상도, 어, 칠팔백만 원까지 뭐 이렇게, 예, 법니다. 여, 여러분 주위에는 어떤 분들이 계십니까? 아주 못하시는 분이 계십니까? 잘하시는 분이 계십니까? 학교에서 일 등 하시는 분들하고 친해져야지 공부 잘합니다. 꼴등 하시는 분들하고 친해지면 뒤에서, 어, 뭐 계단, 계단이라 이런 데서 담배나 피고 늘 학교생활 그렇게 합니다. 예, 똑같습니다.
잘하시는 분은 잘하십니다. 그리고 잘하시는 분들은 계속 번호를 늘려갑니다. 본인 자격증 아니면 다른 사람 자격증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거래처를 늘려가지고 어 여러 개를 하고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웬만한 그 이 직장생활 그 이런데 어 뭐 거의 뭐 이 연봉이 따, 따지게 되면은 어마어마하지요. 어떻게 하느냐입니다. 늘 여, 여러분 주위에 어떤 분이 있느냐에 따라서 아유 그거 안 돼, 아유 그, 그, 이, 저거 해 이러시는 분이 있고, 어 하니까 재밌네, 어 되네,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네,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여러분들 잘 그 조금이라도 어, 신경 써서 하시면 됩니다. 어, 이 용달업이란 게 그냥 아유 나는 그냥 용, 용돈이나 벌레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운수업을 해서 난 지금 그래도 좀, 좀 위험 부담이 있어서 그냥 직장 다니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을 것 같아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, 젊으신 분들이 잘 하십니다. 빠릿빠릿 하시고, 그리고 거래처도 잘 잡으시고, 어, 그렇게 하십니다. 근데 물론 뭐 얇, 얇게 내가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그냥 그 어플을 깔, 깔고 하신다면은 그냥 뭐 반경 뭐 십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이렇게 집어넣고서 그냥, 어, 애매한 곳에 이 논바닥 그 한가운데 가서 있으면은 이, 이 나옵니까? 아니면 무슨 시-, 에, 공장 단지가 아닌 그냥 이, 이상한, 음, 아파트 단지에 가서 대기하고 있으면 나옵니까? 그리고 난, 어, 남들 그, 이 물건 안 나올 때 그때 나와서 일을 하려고 그러면 그 물건 나옵니까? 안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하시고, 저부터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지도, 길, 그리고 공장 단지, 그리고 요런 라인, 이 골드라인을 꼭 이렇게 좀 그 하시다가 골드라인을 좀, 어, 본인이 체크를 하세요. 하셔가지고, 어, 그 라인에, 어, 단가가 작더라도 그 라인 물건, 어, 쪽이나 이런 쪽으로 움직이셔야지, 음, 단가가 조금 뭐 좀 더 비싸다고 해서 그쪽으로 옮기시면, 에, 다음 물건이 안 나오는 곳으로 옮기시면은, 어, 말짱 도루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지는 저거 잘 그 본인이 결정하셔서 하시고요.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현트럭에 전화 주시면 이렇게 제가, 어, 개나리 보침 싸가지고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른 분 안 시키고 제가 웬만하면 다 와가지고, 어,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어떻게 어떻게 하는 방법부터, 그리고, 어, 이제 이 나머지 나중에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그 이 서류를 정리하는 방법까지, 어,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업용 넘버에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현트럭에 전화 주시면, 어, 달려와서 뭐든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늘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